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오 승무패 십이 회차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여섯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여덟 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십일 회차는 역배 한 개와 중배 여섯 개가 나오며 판세 예측 십구 퍼센트의 gambler가 예측한 다수 이변 이월 회차가 되었고, 이 등 당첨자도 두 명이 나오며 각 일억 이천여만 원을 수령한 대박 회차였습니다. 이번 십이 회차는 도 아니면 뭐가 나올 매치인데, 일 차전 결과에 따라 닥공이 필요한 팀들과 득실의 여유가 있는 일 차전 승리팀들의 리그 상황들을 체크해야 할 매치로 이변이 다수 나올 수도 있는 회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오 위 베티스와 십칠 위 헨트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헨트 홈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베티스가 승리했었고, 볼 점유율은 오십일 대 사십구로 베티스가 우세했고, 슈팅수도 십팔 대 팔로 베티스가 우세했고, 기대득점 즉 엑스지값도 일 점 육오 대 영 점 사구로 베티스가 우세했습니다. 배당도 일 점 오공 대 육 점 오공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직접 맞대결을 보면 볼 점유율은 대등했지만 점유율 대비 내용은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맨유에서 이적한 안토니가 선취골 겸 결승골을 넣으며 로셀소의 복귀와 함께 반등의 계기를 만들고 있는 베티스이고요. 헨트가 공격으로 맞서겠지만 원정에서의 승리까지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베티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사 위 엔케이 올림피아와 이십 위 보라츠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보라츠의 홈에서 일 대 영으로 보라츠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도 오십오 대 사십오, 슈팅수 십팔 대 십으로 보라츠가 앞섰고, 엑스지 값도 이 점 사사 대 영 점 칠일로 보라츠의 우세였습니다. 배당은 일 점 육오 대 육 점 공공으로 홈팀 올림피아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양팀 일 차전 후반 시작과 함께 올림피아의 키 플레이어 플로르츠가 다이렉트 퇴장으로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일 대 영으로 패했는데 이번 매치에도 결장할 걸로 공격에 공백이 생긴 올림피아입니다. 팽팽한 접전이 될 걸로 보이는데요. 물러설 곳이 없는 올림피아의 맹공이 예상되고 안정적인 선수비 후 역습으로 맞, 맞설 보라츠로서는 무승부만 해도 되는 경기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올림피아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육 위 하이덴하임과 십팔 위 코펜하겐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코펜하겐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하이덴하임이 역전승을 했는데 볼 점유율은 육십 대 사십, 슈팅 수는 십오 대 십일로 코펜하겐이 우세했고 엑스지 값은 일 점 칠칠 대 일 점 구육으로 하이덴하임이 우세했습니다. 배당은 이 점 삼오 대 이 점 팔공으로 정배당이고요. 일 차전 승리한 하이덴하임은 직전 리그 마인츠와의 홈 경기에서는 이 대 영으로 패했고 패했던 코펜하겐은 리그 원정 라네르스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컨퍼런스와 리그에서는 서로 상반된 결과를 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 오 연패 중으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하이덴하임인데 부실한 마무리로 득점력이 떨어져 있어 홈에서 수비의 무게를 두고 최소 무승부 전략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코펜하겐은 사 삼 삼 폼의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전방 압박으로 밀어붙일 것으로 생각되고요. 코펜하겐 역시 빈공에 시달리고 있어 원정 득점이 쉽지는 않겠습니다. 하이덴하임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구 위 보데글림과 이십삼 위 트벤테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트벤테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트벤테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은 오십오 대 사십오로 보데글림이 앞섰고 슈팅은 십사 대 육으로 트벤테가 앞섰는데 기대 득점도 일 점 오칠 대 일 점 공일로 트벤테가 우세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구오 대 삼 점 칠공으로 보데글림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아직 시즌이 시작하지 않은 보데글림은 체력적인 면에서는 유리하지만 경기 감각에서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트벤테는 리그와 병행하며 조직력에서는 앞서지만 후반 체력 변수가 있어 직전 경기에서도 후반 팔십오 분 동점골을 먹으며 승리가 날아가나 했는데 극장 피케이골을 얻으며 운이 따른 승리였습니다. 사 이 일 삼 폼의 트벤테는 양측면을 활용하며 기회를 만들었는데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며 보데글림에게 파이널 서드에서의 슈팅을 여러 번 허용하는 위기를 맞았고요. 경기 감각이냐 체력 변수냐인데 홈 어드밴티지의 보데글림의 리벤지 매치가 되겠습니다. 보데글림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사 위 갈라타사라이와 십구 위 알크마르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알크마르 홈에서 사 대 일로 알크마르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은 오십오 대 사십오, 슈팅수 십칠 대 팔, 기대득점 엑스지값 삼 점 사구 대 영 점 오이로 모든 스탯에서 일방적으로 알크마르가 우세했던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배당은 일 점 육이 대 사 점 칠오로 갈라타사라이의 우세를 본 정배당인데요. 일 차전 대패를 당한 갈라타는 공격수 오시멘이 결장했고 우측 수비 아이한의 퇴장까지 겹치며 전반 종반 이후 세 골을 내주며 대패를 했는데 이번 매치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올 걸로는 보이는데요. 오시멘의 복귀와 우측 수비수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관건입니다. 세 골 차이를 줄여야 하는 갈라타로서는 부담이 가는 점수 차이를 초반 선제골을 언제 터트리냐인데 총 공세에서 역습 한방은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갈라타사라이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일 위 슈테아우아 부쿠레슈티와 이십이 위 테살로니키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테, 테살로니키 홈에서는 이 대 일로 원정팀 슈테아우아가 승리했는데 볼 점유율 오십이 대 사십팔, 슈팅수 십삼 대 오, 엑스지값 일 점 육 대 영 점 육으로 모든 스탯에서 슈테아우아가 앞섰습니다. 그러나 배당은 이 점 칠공 대 이 점 오공으로 테살로니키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양팀 일 차전은 퇴장으로 승부가 갈렸는데 슈테아우아가 선취골 후 후반 초반 좌측 미들 타이성이 퇴장당하며 수적 열세에서 이 대 일로 역전패를 당했고요. 여러 경기가 퇴장 변수로 승부수가 바뀌고 있는 이번 회차인데요. 사 이 삼 일 같은 폼에서 측면 타이손의 퇴장은 테살로니키로서는 큰 손실로 보이는데 측면을 활용하는 양팀 전술에서 불리함을 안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슈테아우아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오 위 에이에스 로마와 십팔 위 포르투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포르투 홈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고 볼 점유율은 포르투가 오십팔 대 사십삼으로 앞섰고 슈팅 수는 십오 대 십이로 로마가 앞섰는데요. 엑스지 값은 일 점 오육 대 영 점 칠오로 로마가 우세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일 승 일 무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일 점 칠삼 대 오 점 공공으로 정배당이고요.
양팀 일 차전에서도 퇴장이 나왔는데요. 로마의 삼 호의 폼의 중심 크리스탄테가 칠십일 분 퇴장당하며 일 대 일 무승부를 했는데 퇴장이 없었다면 경기 결과는 달라질 수 있었다는 생각이고요. 쓰리백의 양팀인데 로마는 공격 시 삼 삼 사의 극단적인 공격 숫자를 두고 있는데 포르투는 중원을 중심으로 점유율 축구를 하고 있지만 결과를 내는 데는 애를 먹고 있습니다. 로마의 공격적인 축구가 홈에서는 더욱 강세를 보이고 있어 크리스탄테의 공백만 잘 메운다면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에이에스 로마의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구 위 야기엘로냐와 이십사 위 바츠의 매치입니다. 양팀은 일 차전 바츠의 홈에서 삼 대 일로 야기엘로냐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에서는 오십이 대 사십팔로 바츠가 앞섰고 슈팅수에서는 십사 대 오로 야기엘로냐가 앞섰는데 엑스지 값에서는 이 점 일칠 대 영 점 이삼으로 야기엘로냐가 큰 차이로 우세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삼팔 대 칠 점 공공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원정에서도 점유율은 대등했지만 내용은 기회로 봤을 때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으로 바츠가 원정에서 이변을 내기에는 전력 차이가 매우 커 보입니다. 야기엘로냐의 승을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일 위 아포엘과 이십일 위 첼레의 매치입니다. 양팀은 일 차전 첼레의 홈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했고 볼 점유율은 육 대 사로 첼레가 앞섰고 슈팅수는 일곱 개로 동일했는데요. 엑스지 값은 일 점 일일 대 영 점 사이로 아포엘이 우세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오삼 대 오 점 칠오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양팀 일 차전 역시 아포엘이 칠십이 분 오삼이 폼에서 파이브백의 가운데 드빌리의 경고 누적 퇴장이 나온 경기였고요. 그러면서 우세해 보이는 전력에서도 무승부를 하며 이 차전에서 승부를 내게 되었고요. 리그 페이지 순위 차이에 비해 경기력에서는 그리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는데 센터백의 공백이 있는 아포엘이 홈이라고 쉽게 승리를 장담할 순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포엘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삼 위 파나티나이코스와 십구 위 비킹구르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비킹구르 홈에서 이 대 일로 비킹구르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은 육십육 대 삼십사, 슈팅수 십오 대 구, 엑스지 값도 일 점 칠팔 대 일 점 삼칠로 파나티나가 우세했지만 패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일사 대 십오 점 영으로 매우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직전 경기 큰 이변 매치였는데 일방적인 우세에서도 마무리가 안 돼 파나티나로서는 한 골차 이상으로 승리해야 하는 매치로서 홈에서 초반부터 맹공을 부을 걸로 보이고요. 일 차전 아직 리그가 시작되지 않은 아이슬란드는 체력적인 여유로 리그 중인 파나티나에게 체력적인 부분에서만 앞섰지만 피케이까지 얻으며 운도 따른 경기였습니다. 연속 이변은 없을 거란 생각이고요. 파나티나이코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육 위 풀젠과 십칠 위 페렌츠바로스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페렌츠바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페렌츠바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은 오십이 대 사십팔, 슈팅수 십칠 대 십이, 엑스지값 일 점 이구 대 영 점 구구로 풀젠이 앞섰지만 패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육이 대 육 점 공공으로 정배당이고요. 일 차전을 보면 풀젠이 초반 페렌츠바의 전방 압박과 공격에 이십삼 분 만에 선취골을 내줬는데 실점 이후 밀어붙였지만 페렌츠바의 골키퍼 그로프의 슈퍼세이브 두 방으로 지켜내며 승리했는데요. 이 차전은 홈에서 더욱 밀어붙일 풀젠인데 페렌츠바의 수비를 뚫어내느냐가 관건입니다. 풀젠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이 위 아약스와 이십일 위 위니옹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위니옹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아약스가 승리했는데 볼 점유율은 대등했고 슈팅수는 십삼 대 십으로 위니옹이 조금 앞섰고요. 엑스지 값은 일 점 삼일 대 영 점 육일로 아약스가 우세했습니다. 배당은 일 점 팔삼 대 사 점 일공으로 정배당이고요. 리그에서 칠 연승으로 상승세의 아약스는 리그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위니옹은 직전 리그에서도 홈에서 패하며 부진한 흐름입니다. 양팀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는 있는데 일 차전 승리로 유리한 아약스가 무리한 공격 없이 안정적인 수비를 보일 걸로 생각 들고요. 닥공을 해야 할 위니옹인데요. 아약스가 일 차전에서도 역습에서 골을 넣으며 역습에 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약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삼 위 소시에다드와 이십 위 미트윌란의 매치입니다. 양팀은 일 차전 미트윌란의 홈에서 이 대 일로 소시에다드가 승리했는데 볼 점유율 육 대 사, 슈팅수 십삼 대 구로 미트윌란이 앞섰고 엑스지 값은 일 점 이칠 대 일 점 공육으로 소시에다드가 우세했습니다. 배당도 일 점 오삼 대 오 점 칠오로 정배당이고요.
리그에서 부진한 소시에다드는 그동안 주전들의 부상이 발목을 잡았는데 쿠보가 일 차전 결승골을 넣으며 차츰 폼이 올라오고 있고 바라네체아만 제 폼을 찾는다면 좋은 결과가 예상되긴 하는데요. 일 차전에서 보면 그리 시원한 승리는 아니었고 미트윌란은 리그에서는 순항을 하고 있는데 유로파에서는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규성은 부상 회복 중이고 이한범은 아직 주전 입지를 굳히지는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직전 경기 대등한 경기력을 보면 원정 핸디캡만 극복한다면 직전 리그 경기 베티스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완, 또 완패한 소시에다드의 승리는 아니더라도 무승부도 가능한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소시에다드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유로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십 위 안더레흐트와 이십사 위 페네르바체의 매치입니다. 양팀 일 차전 페네르바체 홈에서 삼 대 영으로 페네르바체가 승리했고 볼 점유율 오십이 대 사십팔, 슈팅 수는 십오 대 십삼으로 안더레흐트가 조금 앞섰고 엑스지 값은 일 점 사육 대 영 점 육삼으로 페네르바체가 우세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로 페네르바체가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칠오 대 이 점 삼팔로 역배당이고요. 일 차전을 보면 마무리의 차이가 보이는데 스쿼드에서의 차이도 커 보입니다. 페네르바체에는 엔네시리, 에딘제코, 암라바트, 두산 타티치, 슈크니아르 등 한때 빅리그에서 이름을 날렸던 선수들이 즐비한 페네르바체의 전력은 아직 살아있네라는 느낌이 들었던 일 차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삼 점 차의 여유를 가지고 원정을 떠나는 페네르바체로서는 현재 리그 이 위로 리그 일 위인 승점 육 점 차이로 갈라타사라이를 쫓아가는 입장인데요. 마침 다음 매치가 리그 갈라타사라이 원정으로 육 점짜리 매치가 기대하고 있어 일부 로테이션이 필요해 보입니다. 안더레흐트가 삼 점 차이를 극복해야 하기에 초반 실점이나 득점한다면 경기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치라는 생각도 들고요. 안더레흐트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